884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머리는 꽉 찼는데 주머니는 빈털털이. 머리가 꽉 찼다고? 그럼 참신한 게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. 빨리 비워내. 뭔 소리를. 한평생 써도 10%도 채 못 쓴다며. 비우긴 뭘 비워. 부지런히 채우고 채워도 턱도 없겠는데. 주머니가 텅 비었다고? 요즘 주머니 현금 채우고 다니는 사람 어딨냐? 뭔 소리를. 진짜 빈털털이라니까. 그 머리에 든 건 주머니 사정과 무관하다 이 말인 거네. 배운 거 많은 거랑 돈 잘 버는 것과는 상관관계가 없는 모양입니다. 아무래도 좀 더 배운 게 도움은 되겠지만요. 그게 아니라고요. 배울수록 쓸데없이 아는 게 너무 많아져서 그게 전부 장애물일 수도 있다고요? 하긴 그렇기도 하겠네요. 나로 말할 것 같으면 경영학 공부도 했건만 그게 돈 버는 일로 연결은 안 되더라고요. 아무래도 돈 버는 재주는 따로 있는가 봅니다. 돈 버는 게 재주라고요? 재주 아는 재능입니까 그럼? 머리가 꽉 찼다고? 그럼 참신하게 들어갈 자리가 없잖아. 빨리 비워내. 뭔 소리를. 한평생 써도 10%도 채 못 쓴다며. 비우긴 뭘 비워. 부지런히 채우고 채워도 턱도 없겠는데. 주머니가 텅 비었다고? 요즘 주머니 현금 채우고 다니는 사람 어디냐? 뭔 소리를. 진짜 빈털털이라니까. 그 머리에 든 건 주머니 사정과는 무관하다 이 말인 거네.